자, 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 날 입주자모집공고가 올라온 서울에서 정말 희귀한 물량이죠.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재개발 물량이긴 하지만 팔 호 초과하는 물량이 일부 있기 때문에 추첨제로 당첨될 수 있고요. 가점 낮으신 분들도 노려보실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 분양가가 팔십사 타입부터는 구억이 초과하게 되는데 그래도 자체 보증 대출을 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팔십사 타입뿐만 아니라 추첨제 물량도 있는 백십이 타입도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보고요. 그리고 자금 계획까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한사항을 보면 서울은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가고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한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서울이 웬만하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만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다소 비싸게 나왔어요. 전매 제한 걸리고요. 일반 공급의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여기 입주가 이십사 년 팔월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전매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별 공급의 경우는 오 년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일인 이십사 년 팔월 이후에 이 년 지나서 이십육 년 팔월은 되셔야지 전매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거주 의무는 따로 붙지 않고요. 재당첨 제한은 십 년에 걸리게 됩니다. 팔 호 이하 물량에서는 가점제 백 퍼센트, 팔 호 초과 물량에서는 추첨제 오십 퍼센트가 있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일월 십일일에 났고, 그리고 모델하우스 오픈은 일월 십사일입니다. 평면도가 오늘 저녁에나 돼서야 나왔는데요. 그 평면도에 대한 내용도 한번 볼게요. 그리고 다음 주에 일월 이십일일부터 특별공급 접수를 받고 일월 이십사일에는 일 순위 당해, 다음은 일 순위 기타인데 기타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월 사일에 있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이월 이십이일부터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공급 위치를 보면 강북구 미아동에 들어가고요. 미아 삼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팔 층, 이십이 층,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된 천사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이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은 삼백이십칠 세대입니다. 동호수 배치도를 잠깐 봤는데 좋은 물량들은 대부분이 조합원분들이 가져가셨고요. 저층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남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뒤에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입주 시기는 이십사 년 팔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타입을 보면 삼십팔, 사십이, 오십일 작은 평수가 이렇게 일부 있고요. 다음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오구 타입.
다음은 팔십사 타입, 추첨제 물량이 있는 백십이 타입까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이상부터는 분양가가 구억이 넘기 때문에 특별공급 물량이 아예 없고요. 전부 다 일 순위만 받고 있습니다. 백십이 타입에서 오십 퍼센트가 추첨제죠. 가점 낮으신 분들이 당첨될 수 있는 물량이 서른한 개 정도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형이 작은 타입들은 얼마 모집하는 세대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팔십사 타입하고 백십이 타입이 좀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양가를 보게 되면 삼십팔은 사억 오천, 사십이는 한 오억 조금 안 되고 오십일 타입이 한 육억 정도, 오십구 타입은 칠억 오천, 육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을 보면 구억 팔천육백, 뭐 십억에 육박하는 걸 볼 수가 있죠. 백십이 타입은 십삼억 사천삼백까지 있습니다. 일단 계약하실 때 계약금 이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중도금은 일 회차부터 육 회차인데 사 회차까지는 무리 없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분양가가 구억이 안 되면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가 전부 다 나오게 되고요. 구억까지는 사십 퍼센트가 나오지만 구억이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만 나옵니다. 요걸 계산했을 때 사십 퍼센트보다는 조금 안 나올 것 같고요. 대략적으로 약 삼십칠 퍼센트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자체 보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나오는 거지 원칙적으로는 분양가가 구억이 넘으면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여기는 자체적으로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자금적으로 조금 부족하셨던 분들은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회차, 육 회차는 잔압을 진행하던지 연체를 진행하셔서 잔금까지만 버티시면 입주 또는 전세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최고가 분양가는 요 정도 수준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는 오구 타입의 경우는 한 천오백만 원, 팔십사 타입이 한 이천만 원, 백십이 타입도 한 이천만 원 초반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약하실 때 십 퍼센트 내시고 중도금 이십 퍼센트 내시고 입주 시점에 칠십 퍼센트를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금 계획을 조금 더 자세히 세워볼 건데요. 오구 타입 분양가를 뭐 이것저것 더해서 팔억 잡고 팔십사 타입 분양가를 십일억으로 잡겠습니다. 이 자금 계획은 나중에 대출 기준에 따라서 조금 변경될 수도 있고요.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계약하실 때 계약금 이십 퍼센트가 필요하죠. 오구 타입은 일억 육천, 팔십사 타입은 이억 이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 실행하면 거의 요 정도 수준까지는 나올 것 같고요. 나머지 중도금은 잔압을 하시던지 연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은 이십 퍼센트 또는 사십 퍼센트가 필요하게 되고요.
입주 시에 필요 자금을 계산해보면 케이비 시세가 한 구억 정도라고 예상하면 최대 삼억 육천까지 나오겠죠. 그러면 내가 필요한 총 금액은 팔억에서 삼억 육천을 빼면 사억 사천이 필요하게 되고요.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육억 칠천만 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 오구 타입은 한 이억 오천 정도 필요하고 팔사 타입은 사억 오천 정도. 입주 시점에 최소한 요 정도 금액은 갖고 계셔야지 무리 없이 자금 계획을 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금 계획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세우셔서 접근을 하세요. 팔사 타입도 십억이긴 한데 그냥 이것저것 더해서 넉넉하게 십일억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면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는 서울 강북구에 위치를 하고요. 바로 옆에는 우이 신설선인 삼양역이 있고, 그리고 우측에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이동하면 미아역이 있습니다. 우이 신설선보다는 아무래도 사 호선 라인이 조금 더 좋은 라인이죠. 서울 내에서 더블 역세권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메리트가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 주변이 전부 다 재개발하고 있는 곳인 것을 감안하면 앞으로의 미래 가치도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지금 임장 가셔서 보시면 여기는 정말 낙후돼 있죠. 지금 현재 안 좋은 곳에 투자를 하시려면 미래를 상상하는 이 상상력이 좋으신 분들이 투자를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주변이 싹 다 재정비 되고 나면 여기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도 상승 여력은 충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작년 구월 이십구일에 허그 고분양가 심사제도가 개선이 되면서 고분양가가 너무 많이 완화됐어요. 그래서 분양가가 생각보다는 비싸게 나온 게 그 청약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고요. 조합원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다시 생각해보면 청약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점이 조금 낮으신 대신에 자금이 많으셨던 분들한테는 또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요. 가점이 진짜 높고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아쉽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자, 어쨌든 여기는 현재 가치보다는 미래 가치가 더 기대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단지 앞에는 롯데마트가 있고 삼양초등학교, 수유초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도 인근에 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가면 지티엑스가 계획되어 있긴 한데 아무래도 거리는 상당히 멉니다. 그리고 조금 더 우측으로 가면 북서울 꿈의 숲도 있고요. 자, 여기 주변 시세를 보면 바로 옆에 삼성 래미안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천육 년식 십일월 아파트고요. 여기 팔사 타입 현재 나오는 호가는 구억 정도의 매물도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작년 시월에 거래된 걸 보면 이십오 평 기준에서 칠억 삼천이고요.
이거랑은 아무래도 연식이 한 이십 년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안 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팔십사 타입 시세를 보면 뭐 대략적으로 십억, 십일억 요 정도 선에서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꿈의 숲 해링턴 플레이스는 이천십구 년식 아파트인데 뭐 대략적으로 십일억 정도에 나오고 있고요. 분양가가 비싸게 나와서 주변 시세 대비해서 뭐 크게 메리트 있거나 그러진 않지만 어쨌든 나중에 완공되고 나면 가장 최신 아파트고 대단지면서 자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낙후돼 있지만 나중 되면 주변이 전부 다 천지개벽할 곳들이고요. 이런 걸 감안하셔서 청약을 하시면 되고요. 미래가치 대비해서 분양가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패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전세 가격도 대략적으로 보겠습니다. 주변의 전세 가격을 보면 자, 위쪽에 팔십사 타입이 오억 칠천 정도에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이천팔 년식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 한 육억 오천, 육억 오천 정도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 전세가는 아무래도 입주장대를 제외하고 나면 요 정도 시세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육억 오천 정도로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여기 단지 배치도를 보면 자, 요렇게 나와 있죠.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래쪽이 남쪽이고 대부분 남향, 남서향, 자, 일부는 동향, 그리고 남동향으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인 만큼 커뮤니티도 잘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자, 요렇게 하얗게 표시된 게 조합원분들이 가져가신 물량이거든요. 대부분 다 고층을 가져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고층을 가져가거나 좋은 라인들을 전부 다 가져가셨죠. 팔십사 타입만 보더라도 고층 물량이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백이 동에서는 뭐 팔 층이 맥시멈이고, 그리고 이백삼 동은 칠 층, 이백오 동은 뭐 십일 층까지도 있긴 하네요. 팔십사 타입에 넣으셔서 십 층 이상 걸리시는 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신 분들이고요. 웬만하면 대부분 다 저층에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저층에 걸리더라도 청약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죠. 조합원분들은 몇 년 전부터 마음고생 하시면서 본인들이 투자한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걸 감안하면 청약으로 뭐 이 층, 삼 층에 당첨되셔도 뭐 정말 감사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 평면도를 간단히만 볼게요. 삼십팔 비 타입은 일곱 세대 모집하고 침실 하나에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이 보시던 투룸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십이 비 타입은 여섯 세대, 뭐 여기도 비슷합니다.
삼십팔 타입보다는 침실이 하나 더 생긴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십일 에이는 일곱 세대, 한 평 정도가 더 커진 평면이고요. 오십일 비 타입은 네 세대, 작은 타입들은 세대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평면도 거의 비슷하죠. 다음으로 오십구 에이 타입부터 이제 다인 가족이 살 수 있는데요. 이십이 세대 모집하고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맞통풍 되는 구조고 여기가 남향이라고 하면 침실 하나 정도는 북향으로 배치가 되겠네요. 다음으로 오십구 비 타입 마찬가지로 쓰리베이 판상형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네 세대 모집하고요. 오십구 씨 타입은 여덟 세대 모집하고 투베이 타워형으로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맞통풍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뭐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공간이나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십구 디 타입 보면 네 세대 모집하고 투베이 타워형 비슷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부터 세대수가 좀 많아지죠. 사십팔 세대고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팔십사 타입부터는 드레스룸이 작게나마 배치가 되고요. 복도의 팬트리는 따로 볼 수가 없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팔십칠 세대, 자, 세대수는 많네요. 쓰리베이 판상형 들어가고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육십팔 세대 모집하고 투베이 타워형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는 투베이 타워형이긴 한데 드레스룸이 정말 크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복도의 팬트리 공간이나 이런 거는 없고요. 뭐 거실 자체도 널찍하게 잘 뺀 것 같네요. 하지만 맞통풍은 주방을 통해서 이렇게 꺾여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점 낮으신 분들이 기다리는 물량인 백십이 타입 육십이 세대 모집하고요. 아쉽게도 투베이 타워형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판상형이었으면 조합원분들이 다 가져가셨을 거예요. 그나마 타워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부 세대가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마찬가지로 주방을 통해서 맞통풍 하셔야 되고, 자, 안방 안에 널찍한 드레스룸, 그리고 팔십사 타워형보다 침실 하나가 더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가점 낮으신 분들 중에 이런 거를 추첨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분양가는 비싸지만 대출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은 경쟁률하고 높은 가점 커트라인을 형성할 거예요. 얼마 전에 평촌에서 분양한 게 있죠. 뭐 정확하게는 안양 비산동에서 한 건데, 여기가 분양가가 구억이 넘어서 대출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경쟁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분양가가 생각보다 많이 높아졌는데 경쟁률이 그만큼 줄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요즘 부동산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가 많은데 그래도 청약은 아직도 뜨겁습니다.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위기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내 집 마련보다는 전월세 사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뭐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살면 됩니다. 각자 상황에 맞춰서 청약을 할지 말지 잘 고민해 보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